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가 녹색일 때 건너기 시작합니다. 녹색이 켜지자마자 건너기 시작하더라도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 연세 드신 분들은 다 건너기 전에 신호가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따라서 아, 몸이 불편하신 교통약자분들은 항상 제일 앞쪽에서 준비하고 계셨다가 신호가 들어오자마자 제일 앞쪽에서 건너시는 게 그게 필요하고요. 저는 가끔 횡단보도에서 보행자들이 건너는 그 양상 이런 걸 관찰하기도 하는데요. 노인분들은요, 빨리 못 걷는 분들도 계시죠. 몸이 불편해서 종종 종종 걸음으로 건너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사분의 삼? 사분의 삼 정도 건너고 있을 때 벌써 신호가 바뀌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따라서 이 교통약자를 위해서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를 조금 더 좀 늘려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가끔 있는데요. 우리는 차량 소통 위주인 것 같습니다. 아, 일본은 우리보다 이 보행자 신호, 보행자 발걸음 거기에 맞춰서 우리보다 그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가 조금 더 길다고 하던데요. 한편 보행자 신호가 깜빡거립니다. 깜빡거리는데 들어가면 안 돼요. 그렇지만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들어갔다가 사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보행자의 잘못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보행자 신호 깜빡거리다 들어갔는데 아직까지도 보행자 신호는 깜빡거리는 중이고, 그리고 차량 신호는 빨간불이었다. 그런데 빨간불을 무시하고 차가 신호 위반의 사고 냈으면은 비록 보행자 신호 깜빡거릴 때 들어갔다 하더라도 그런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깜빡거리는 중이었으면은 보행자에게 잘못이 있다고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차가 신호 위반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보행자 신호 깜빡거릴 때 들어갔다가 중간에 빨간불로 바뀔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차량은 진행 신호로 바뀐 거죠. 차량 진행 신호로 바뀌었으면 운전자는 자기 신호만 보고 그대로 가다가 뒤늦게 뛰어들어와서 빨간불로 바뀐 상태에서 후다다다다 뛰어가는 사람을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아무리 횡단보도라 하더라도 사고 났을 때는 보행자 신호 빨간불이죠? 그런 건 횡단보도가 아닙니다. 무단횡단이에요. 따라서 보행자에게도 상당한 과실이 인정되는데요. 어느 정도 과실이 인정될까요? 아, 빨간불에 건너다가 사고 났을 때, 처음부터 빨간불에 건너다 사고 났을 때 보행자 과실은 육십 퍼센트부터 시작되는데요. 깜빡거릴 때 건너다 사고 났을 때는 그 절반 정도? 네, 삼십 퍼센트 전후로 보는 것이 보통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